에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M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또 킹피스에서 이 옆에 있는 프로와 함께 몹작을 하다가 국내 최초, 세계 최초로 한번 이 카타나에다가, 지금 카타나가 흡혈 인챈트죠. 근데 이번에 나온 쌉사기, 바로 쌉사기 enchant Lightstone이 있거든요. 이제 이거를 재료를 다 모아가지고 한번 크래프트 해가지고 카타나에다가 발라보겠습니다. 크래프트, 와, 완벽합니다. 프로씨, 저 만들었어요. 여기 이제 보시면은 Lightstone, wow! 0.5초 동안 적을 장님? 장님이 뭐야? 보이지 않는 사람으로 만들 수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 이게 확률이래. 확률이었어. 자, 그러면은 한번 퓨즈 해볼게요. 카타나랑 Lightstone. 와, <laughs> 이거 맞나? 이거 맞겠지? 저의 이 카타나에 있는 이 흡혈 인챈트를 버리고 한번 Lightstone으로 갈아 끼워 보겠습니다. Lightstone 한번 퓨즈 해보겠습니다. 퓨즈! <laughs> 와우, 완벽. 이렇게. 오, 멋있다. 번쩍번쩍해. 이거 보여? 번쩍번쩍. 약간 순수한 카타나가 됐어. 이걸로 한번 PVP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VP하기 전 잠깐 때릴 때 실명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기요, 프로씨, 이거 검전 룰 아시죠? 그쵸, 견문 끄고 하는 겁니다. 3, 2, 1, 알랄, 가자. 안 돼. 저거 좀 많이 무섭거든요. 야, 싼단요. 이씨. 아, 잠깐만. 아!
죽었어!
뭐야. 아, 물대검? 오케이. 3, 2, 1, 알랄. 들어와, 들어와. 이거 같은 경우는, 쓱쓱, 어? 야, 물대검 왜 이렇게 아파? 삭, 씹혀, 어? 잠깐만. 잠깐. 야, 물대검도 변타, 와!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Lightstone을 이렇게 카타나에다가 붙여가지고 한번 쌈뽕하게 PVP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라이바, 안녕!